이 차 대전 종전 후 영국 남은 포탄 처리에 변기를 선택, 백만 톤 폐기물의 충격적인 투기 현장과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지는 폭탄 돌리기 사건. 영국이 변기에 포탄을 버렸다고 지금으로부터 이만 년 전 빙하시대, 거대한 빙하가 녹아 만들어진 깊은 골짜기 보포트 변기. 영국은 이 깊이 삼백 미터 해구의 제이 차 세계대전 후 남은 백만 톤 추정의 막대한 군사 폐기물을 투기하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. 전쟁은 끝났지만 승전국 영국은 경제난에 허덕였고 넘쳐나는 포탄 처리 비용조차 감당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. 가깝고 깊다는 이유로 선택된 보포트 변기, 이곳에 폭탄, 지뢰, 만 사천오백 톤 포스겐 가스포탄, 심지어 방사성 폐기물까지 변기에 버리듯 쏟아부었습니다. 문제는 영국 정부의 안일한 기대와 달리 이 변기가 영원히 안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세월이 흘러 폐기물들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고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 백린탄과 대전차 수류탄이 맨섬 해안에 밀려오는 등 충격적인 사건들이 잇따랐습니다. 더욱 심각한 것은 투기된 포탄들이 지금도 바닷속에서 간헐적으로 폭발한다는 사실입니다. 영국과 아일랜드를 잇는 다리, 가스관, 해저 케이블 건설은 예상치 못한 수중 폭탄 리스크에 번번이 가로막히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보포트 변기는 영국에 지워지지 않는 과거로 남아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눈앞의 문제만 급하게 해결하려던 영국 정부의 안일함이 초래한 코미디 같은 비극. 백만 톤 포탄을 변기에 버린 어처구니없는 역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준 걸까요?